어, 오늘 마태복음 십팔 장에 보면 어, 하나의 질문으로 시작이 됩니다. 일 절에 보니까 어, 천국에서는 누가 크니까 라는 질문으로 시작해요. 좋은 질문인 것 같지만 이 질문에는 어, 굉장히 안 좋은 그 동기들이 내포되어 있습니다. 제자들 안에서도 서로 시기심과 경쟁심이 있었다는 사실이죠. 누가 천국에서 좋은 자리 얻을까? 여기서 말하는 천국은 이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말하기 때문에 육으로만 생각했습니다. 이들은 예수님이 분명 이 나라를 회복시켰을 때 내가 한 자리 얻을 거야 라는 육의 자리만 있었기 때문에 조금만 옆에 사람이 조금만 더 잘하면 시기심이 있고, 어, 저 사람이 나보다 좀 앞서네 하면 경쟁심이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이 시기심과 경쟁심이 논쟁을 일으켜서 만든 질문이 오늘 질문이에요. 근데 이게 우리 신앙생활에서 아주 적나라하게 드러나고 있는 우리들의 일상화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정말 아무 주님 앞, 주님만 바라보며 나아가야 되는데 때로는 누가 나보다 더 인정받고 누가 나보다 조금 앞서는 것 같으면 이 시기심과 경쟁심이 우리에게 일어납니다. 이때 예수님께서 주신 이 말씀을 우리는 늘 마음판에 새기고 시기심과 경쟁심이 가득한 이 땅, 그리고 나도 모르게 그게 함몰되는 순간에 나도 모르게 지옥을 살아갈 수 있고 나도 모르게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을 쫓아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 명심하고 살아야 됩니다. 우리가 때로는요, 하나님 앞에서 신앙생활을 한다고 하는데 시기심과 경쟁심 때문에 하나님이 보이지 않고 사람만 보이기 시작해요. 그때 예수님께서 어린아이와 같이 아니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라는 말씀을 하셨어요. 왜 어린아이와 같이 아니하면 천국에 들어가지 못한다? 여러분, 어린아이가 어, 여러분 참 착하나요? 아이들이 참 착하다고 생각하십니까, 여러분? 아이들은, 어린아이들은요, 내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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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그런 아이들이 어린아이잖아요. 그래, 그래요, 안 그래요? 아이들은 문제만 생기면 누구 찾아요? 엄마 하고 울어요. 배고파도 울고요. 문제만 터지면 부모를 찾아요. 엄마를 찾아요. 본능적으로 아이들은 엄마를 찾아요.
그것처럼 우리는요, 진짜 하나님의 나라를 들어가는 사람이 무엇, 어떤 사람이냐? 본능적으로 하나님을 찾는 사람이에요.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이에요. 문제만 생기면 아버지 하고 아버지를 부르는 사람이 어린아이예요. 또 어린아이를 오늘 예수님께서는 무엇이라 얘기하냐면 사 절에 보니까 누구든지 이 어린아이와 같이 자기를 낮추는 사람이 천국에서 큰 자니라. 그러니까 예수님이 왜 어린아이 비유를 들었냐면 어린아이는 자기를 겸손하게 낮추는 자예요. 그리고 남을 무시하거나 해치는, 해치지 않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을 오늘 본문에서는 왜 어린아이였는지를 말씀해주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한마디로 누구든지 너희들 큰 자가 되고 싶지, 너희들 높아지고 싶지, 너희들 인정받고 싶지, 그러면 너희들 낮추는 자가 되어라. 스스로 낮춰라 라는 말씀을 줘요. 남보다 나를 더 귀히 여기는 게 아니라 남을 더 귀히 여기는 사람이 되면 사람들도 나를 귀히 여기기 시작합니다. 어린아이란 천진함, 순결함, 믿음의 이상형이 아니라 겸손의 이상형의 대상입니다. 그래서 어린아이는 늘 낮추거든요. 여러분, 이때 당시 어린아이는요, 인구에도 들지 않았어요. 그 숫자에도 들어가지 않았단 말이에요. 한마디로 이렇게 낮춰준 인생이라는 거죠. 늘 부모의 품 안에만, 품 안에서, 어, 품 안에만 있을 때 평안하듯이 하나님의 절대 순복할 때, 그분의 보호 아래 있을 때, 그게 바로 믿음의 사람이고 그게 바로 하나님의 영적인 사람이라는 사실입니다. 한마디로 나 하나님밖에 없어요. 주님 앞에 나를 완전히 낮추는 그 겸손함이 있는 사람, 그게 바로 어린아이 같은 사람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자신에 대해서 비하하지도 않고 지나치게 자기를 과대평가하지도 않고 자기 있는 모습 그대로 자기를 볼 줄 아는 사람, 이 사람이 어린아이 같은 사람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늘 나를 낮추는 사람이 되길 바랍니다. 시기심과 경쟁심, 경쟁심이 왜 일어날까요? 그 동기가 뭘까요? 내가 높아지고 내가 더 커지려고 하는 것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근데 이 안에는 교만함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시기심과 질투심 그 뒷배경은 뭐냐? 교만함이에요. 교만함의 배경은 사단의 역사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사단이 역사하지 못하게 하는 방법이 뭐냐? 아무리 사람들이 나를 뭐라고 하고 무슨 말을 해도 그냥 나를 낮추는 거예요. 나를 벌거벗는 거예요. 나를 포장하려고 하는 순간부터 사람은 사치하게 돼 있고 사람은 무너지게 돼 있어요. 이번에 잠언에서 말씀드렸잖아요.
자기를 사치스러운 삶으로 살면요, 사람은 자기를 벗을 줄 몰라요. 그래서 내가 최고인 걸로 하지만 어느 순간에 자기가 드러나면 이것처럼 힘든 일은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스스로 나 자신은 부모님 품 안에 있어야 할 존재임을 알고 나는 부모님을 절대적으로 순복하고 그 부모, 부모님 안에 그 보호 아래 살고자 하려고 하는 이 겸손함이 있을 때 사람은 산다라는 사실입니다. 또 어린아이를 예수님이 말씀하면서 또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오 절, 육 절을 말씀을 보겠습니다. 시작.
누구든지 나를 믿고 자는 자는 나를 쫓아가며 사람의 인자들도 그 몸에서 기구하여 떨어지는 것이 없느니라.
어린아이 같은 자를, 자라는 것은 뭐냐면 작은 자라는 거예요. 한마디로 작은 자, 이 소자라는 개념에는 우리가 아무나 쉽게 대하고 무시할 수 있는 사람을 의미합니다. 요즘 아이들 두세, 두 살, 세 살 아무 힘이 없는 아이를 부모가 함부로 대해서 사회적인 이슈가 되고 있는 것이 있는데 그 아이들이 무엇을 할 수 있겠습니까? 작은 자, 이 작은 자를 소중히 여기는 사람이 뭐 하는 사람이냐? 타인을 존중하는 사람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어요. 여러분, 믿음의 사람은요, 사람 관계 잘해야 돼요. 사람 관계를 잘한다는 것은 뭐냐면 약한 사람, 업신여기는 사람이 없이 타인을 존중히 여길 줄 아는 사람이에요. 나보다 못하다고 함부로 깔보고 나보다 못하다고 함부로 무시하는 사람이 아니라 내가 형편이 정말 부족해도 나보다 더 연약한 작은 소자도 품을 줄 아는 사람, 심지어 아주 작은 소자라도 그를 실족해 하면 연자 맷돌에 매어서 바다에 던지는 것이 낫다라고 주님은 아주 심각하게 얘기하셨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 주변의 사람을 실족하게 하면 된다, 안 된다? 믿음의 사람은 그런 삶을 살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늘 타인을 존중하는 삶을 살아야 돼요. 그래서 어, 이 야고보는 진정한 경건한 삶이 어떤 삶이냐? 우리가 정말 경건하게 살고 하나님을 믿는다는 삶을 살아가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 타인을 존중하는 삶이 경건한 삶이다라고 말해요. 마치 어, 고아와 과부를 환난 중에 돌아보고 세속에 물들지 않는 것, 이게 경건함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한마디로 아주 지극히 작은 자를 소중히 여기고 그를 돌볼 줄 아는 사람.
그 사람이 한마디로 사회적 약자를 업신 여기지 않고 타인을 배려하는 삶, 이 삶을 주님은 귀히 여긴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세상을 살아갈 때 누구 하나를 실족하게 하지 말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무시해도 되는 사람이 아니라 작은 자 하나 실족하게 하면 너 바다에 떨어져 자살하는 것이 낫다 라고 할 정도로 사람을 실족하게 한다는 것이 굉장히 심각한 일임을 주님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어요. 심지어 내 손이나 내 발이 범죄하게 하거든 너 찍어버리는 게 낫다. 장애인으로 사는 것이 어, 두 손 두 발 가지고 영원한 불에 들어가는 것보다 장애인이 더 낫다. 네 눈이 범죄하거든 눈 빼어버리라. 눈 두 눈 가지고 지옥불에 들어가는 것보다 이 하나님의 나라 들어가는 것이 낫다. 아, 그러면 우리가 죄를 지으면 두 손 두 발 그냥 잘라버려야겠네요. 두, 두 눈 그냥 다 뽑아버려야겠네요. <laughs> 죄 지으면. 그런 의미가 아니에요. 이건 이 정도로 굉장히 무서울 정도로 죄에 대해서 심각함을 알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죄를 하고 생각하면 무슨 죄를 죄라고 생각하냐면 살인죄, 간음죄, 뭐 보이는 죄를 죄라고 생각하는데 가장 심각한, 주님이 보시는 가장 심각한 죄가 뭐예요? 사람을, 사람을 무시하고 사람을 넘어뜨리고 타인을 함부로 대하는 것을 아주 주님은 심각하게 여겨요. 그러니까 사람과의 관계 잘해야 돼요. 그래서 우리 믿음의 사람은 사랑하는 마음이 없으면 나의 믿음을 점검해 가야 돼요. 이 십팔 장의 핵심이 뭐냐? 너 안에 사랑이 있냐 없냐? 너 안에 용서가 있냐 없냐? 너 작은 자 정말 사랑하냐? 너 겸손하냐? 너 교만하냐? 너 사람과의 관계 잘하고 있냐 없냐? 이걸 보시는 거예요. 자, 십 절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삼가 이 작은 자 중에 하나도 업신여기지 말라. 너희에게 말하노니 그들의 천사들이 하늘에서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얼굴을 항상 보심이니라.
예, 삼가 이 작은 자 중에 하나도 뭐 하지 마라? 업신여기지 마라. 그러니까 우리는요, 사람을 나를 싫어하는 사람이라고 해서 같이 싫어하고 그러는 게 아니라 우리는 업신여기면 안 돼요. 또 어린아이의 특징 중에 하나가 있다면 복종을 잘합니다. 네 하고 잘하잖아요. 감수성이 예민할 뿐만 아니라 늘 교훈과 가르침을 쉽게 받아들이는 사람이 어린아이예요. 자기의 뜻, 뜻이 있어도 가르쳐주면 그대로 행해요. 어린아이들이.
그러므로 이런 사람이 어, 이런 어린아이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그 다음에 비유가 한 영혼이에요. 한 영혼. 일흔 아흔, 아흔아홉 마리의 양이 있어도 한 마리 잊어버리면 그 한 마리 찾아내듯이 주님께서는 한 영혼이 굉장히 소중히 여깁니다. 그런데 천하보다 귀한 이 세상 모든 것보다 한 사람의 영혼이 더 귀중한데 나의 말 때문에 한 사람이 실족하게 됐다. 심각한 거죠. 그러므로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 처음 시작이 뭘로 시작했다고요? 시기심과 경쟁심으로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우리의 삶에 있어서 시기심, 경쟁심이 내 안에 훅 들어오는 순간에 나는 큰일 날 사람이에요. 이것이 우리를 넘어뜨리는 요소임을 알고 빨리 내 안에 이게 있으면 빨리 주님 앞에 회개하고 자복하고 빨리 나를 낮추어야 돼. 빨리 내 자신을 돌이켜야 됩니다. 어린아이의 마음으로 돌아가야 됩니다. 어린아이는 자신을 의지하지 않고 철저히 부모를 의지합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철저히 주님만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우리 믿음의 사람이 되길 바랍니다. 왜 우리가 광야를 사냐? 내가 뭔가를 하려고 하기 때문에 그래요. 광야는요, 자기 주장하기 때문에 그래요. 자기를 부인하지 않아요. 자기를 내세우기 때문에 광야를 사는 거예요. 우리는 광야 사는 인생이 아니라 언제나 자기 부인하고 자기를 낮추는 사람이 되길 바랍니다. 또 작은 자가 정말 소중하는 거. 여러분 신앙생활하면서 작은 자를 실족하게 한 적이 있습니까? 사람을 가볍게 대한 적이 있습니까? 남에게 상처를 주고 실족해 한 일이 있다면 빨리 회개하고 돌이켜야 됩니다. 관계를, 우리 신앙생활은 관계라고 그랬습니다. 관계를 잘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경쟁하고 시샘하는 일은 십자가와 역행하는 길입니다. 여러분 주변에 라이벌이 있다고 생각하신다면, 여러분, 여러분의 라이벌이 있다면 어떻게 대하고 있는지, 라이벌이 있다면 오히려 겸손해지고 낮추는 사람이 되길 바랍니다. 그 사람이 더 높다고 인정해주는 사람이 되길 바랍니다. 성경은 라이벌이 있으면 인정해줘라. 그러면 네가 높아질 거야. 네가 더 크고자 하느냐? 그러면 더 낮춰줘. 네가 섬김받고자 원하느냐? 그럼 더 섬겨줘. 그러면 네가 더 높아질 거야. 근데 마귀는 반대죠. 우리의 삶은 어, 이런 어린아이 같은 마음을 가지고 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안에 신앙생활하고 인간관계를 할 때 시기심과 경쟁심 때문에 사랑하는 사람을 미워하고 가장 가까이 할 사람이 원수가 되고 함께 기도의 동역자가 될 사람이 서로 나누어지는 이 안타까운 모습을 보게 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겸손하지 못하고 타인을 배려하지 못하며 작은 소자라도 용납하지 못했던 우리들의 모습이었다면 용서하여 주옵소서. 이 세대는 점점 높아져만 하려고 하고 섬김을 받으려고만 하고 대접만 받으려고 하고 있는 시대입니다. 십자가의 길과 역행하는 시대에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겸손하게 섬기면서 낮아지면서 대접하면서 주는 사람이 되어서 하나님의 길을 온전히 걸어가서 한 사람의 영혼을 소중히 여기고 어떤 사람도 함부로 대하지 않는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의, 하나님 앞에 인정받는 사람이 되게 하여 주옵시고 한 영혼이라도 나로 인하여 실족당하는 일이 없도록 늘 나를 점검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우리의 삶을 붙잡아 주옵시고 깨어있는 믿음의 삶을 살게 하옵소서. 이 삶이 되어 이 악한 세대를 변화시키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우리를 사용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찬송가 삼백사 장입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재범한 영혼 구하려고